막장. 빨대 없어.
하지만 우리의 첫 번째 목적지는 저렇게 찍네, 오빠가 찍어.
어.
여기가
다음 목적지 오동도.
지금 이러는 거지. 오. 많이 내려가지 말까? 아까 여기로 다시 돌아가자.
내 생각에 모기 말고 딴 것도 본 것 같아. 이러면서 <laughs> 내려가야 돼.
가보 들어가 볼까?
그래.
여기도 뭐 이런 거 있네?
오동?
여기 있다. 먹을 이거 살까?
어.
아니 이따 나와서 살까?
그럴 때 보통 없더라고. 이따 나와서 살까?
살아날 것 같아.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여기야? 소품샵?
어.
엄청 크다. 여기까지 딱 찍고 그리고 아마 안에서 못 찍겠지? 여기까지 찍.
이거는 막 설사 나오니까 무조건 갈 수밖에 없잖아. 그런 느낌인 거지. 오빠는 엑스포 할 때 알아서 왔는데.
나 엑스포 할 때 왔었어 그때. 내가 엄청 쫄랐어. 엑스포 무조건 가야 된다고.
아, 진짜?
<laughs> 그래서 나 약간 고집 세가지고 내가 진짜 하고 싶으면 무조건 했었어야 됐어.
오빠는 어렸을 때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그, 그 동네에 여수 엑스포 한다고 막 잔디를 깎아놓은 게가 있어.
그래서 엑스포 갔어. 응. 그래서 그때 숙박도 하나도 없는 거 알아? 숙박 시설도 다 마감이었잖아.
그치? 원래 그때 엄청 유명했어.
그때 그래서 차에서 잘 뻔했어.
근데 이러다가 처음에 이제 이거 하고 박람회 끝나자마자 부지 낭비라고 막.
싸메 디아스. 그러게. 근데 지금은 여기 뭘로 쓰이냐? 귀엽다, 카페.
그러게.
오, 되게 예쁘다.
우리 지금
오, 뭐야? 진짜 예쁘다. 뭐야, 뭐야? 뭐야?
공주방이야, 땅아.
뭐야? 이렇게 예쁘다고? 뭐야?
왜? 또 뭐 있어?
어.
또 뭐 있어?
응.
또 동백 카페
되게 뿌옇게 찍. 페네스는 그때 당시에도 약간 예뻐 보였는데. 아, 진짜 밤 되니까 진짜 예쁘다.
공연을 하나 보네.
그러니까.
또 했어?
응.
카파가 집에 가져갈까 내일?
아니, 근데 사람들이 진짜 실제로 보면 별로래.
뭐야? 아, 공연하나 봐.
우와. 좋다.
1층에 밤이라서 밑에가 안 보이지, 밑에 바다.
왜? 아, 나 바다.
근데 별로래, 그거.
왜 이렇게 비싸?
왕복이라. 네.
우와!
<laughs> 오, 무서워.
와, 진짜 무섭다.
안 잡히지, 왜?
<laughs> 무서워서 지금 약간 이렇게 찍었어. <gasps> 미쳤다.
아, 여선 오빠도 들리면서 뭘 담고 싶은데.
되게 많이 썼다.
아빠 이 꽃놀이 아니야 이거? 꽃놀이. 와, 엄청 커.
키프를 해주면 돼. 네이버 예약해가지고.
그냥 좀만 먹는 거 좀만 찍어야지. 좀만 찍다 그냥 까야지.
아니, 근데 아무도 모를 것 같아. 아나?
그냥 뭔가 집중이 안 돼, 먹는 거에.
어. 달다 소리. 근데 9개 했으면은 예쁜 거 없었는데 그나마 다행이다.
응.
이게 제일 예뻤어, 9개.
오늘의 OOTD.
다들 우리 같은 사람들이 <laughs> 다들 서 있네. 와우.
어, 여기 또 뭐 있었지?
한 개 더.
어, 한 개 더. 딴 데인가? 오빠 모르네? 아, 여기가 김밥집, 바다김밥이고. 제일 자주 먹을 텐데. 뭐지, 여기는? 낭만항? 어? 아닌가? 진남식당 근처에 있는 거구나. 오, view도 좋아.
그러니까 view도 미쳤다.
이런 데 처음 와본다. 들어가시지요.
여기야? 와, 씨, 완전 예쁘다, 여기. 우와. 어디야? 어디야?
여기가 보다 거기 아직도.
어, 내가 먼저 가야 되는데? 어, 여기야, 문이? 이렇게 오는 거야? 와, 미쳤다. 와.
수영장 살라고 그랬지?
뚜루루루뚜. 뚜루루루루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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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진짜 없는데?
응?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아! 뭐야? 너무 넓은 거 아니야? 과하게? 둘이서?
여기 원래 2에서 4인용이야.
와. 와! 미쳤다.
스파하면서 이제 딱 보는 거지.
미쳤다, 진짜. 미쳤다, 이거는.
야경이 보이네. 아, 몸 보이는 것 같아, 나도.
이것도 안 온다.
자해.
아이. 오빠는 안 오는 줄 알았어, 이게. 라쿤이다. 머리 그, 아니, 저, 그 옆에. 그 옆에. 정말 존나 귀엽게 된다. 원래 옛날에는 종아리였어. 원래 이거 혼자 있으면
우와.
신기하다. 안 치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진짜 귀여워.
금방 끝나는데? 동영상이?
아니야, 금방 안 끝나. 이거 먼저 마시고.
오, 엄청 꾸덕한데? 음. 엄청 찐득해.